뭐만 남았어? 어떻게? 성공하는 방법. 그것만 남은 거지. 좋은 학력이었으니까 우리 자녀도 뭐 해야 돼?
좋은 대학 의사해야 돼.
좋은 대학 보내서 어, 왜 성공되냐? 요거만 남아. 요거 파는 애들을 뭐라 그래? 성공팔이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까? 이런 얘기만 있지. 뭐라 그래? 성공을 했어야 돼. 성공을 했어야 돼. 그러니까 배고픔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이 지긋지긋한 배고픔을, 배고픔을 해결해야 되는 거고, 대를 끊어야 되니까. 가난의 대물림을 끊기 위해서 성공을 했어야 된다고. 자, 새마을 운동하던 사람들의 생각들은 이랬죠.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냐면은 책임을 지기 위해서 뭘 했냐면은 자기 희생을 했다고. 어떤 거였냐면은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자녀가 잘 살아, 살아야 되다 보니까 뭘 했어야 돼요? 좋은 학력을 가져야 되지.
음.
그러니까 뭘 했어?
대학,
나를 희생해서 소를 팔아서라도 자녀는 어떻게 됐어요?
대학 보내.
어, 대학을 보냈지. 그게 뭐냐면은 나를 밟고 일어서라. 여기에 뭐가 없냐면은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워줬으니까 네가 나한테 보답해라는 없어요. 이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뭐가 돼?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웠으니 네가 이렇게 바, 나한테 갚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뭐가 되는 거야? 내가 줬는데 더 큰 걸로 갚아라. 이게 뭐야?
효도.
어, 투자라고, 투자.
음.
어, 효도로 받으려고 하는 게 뭐예요? 투자라고. 그러니까 여기엔 뭐가 없어. 효도를 하려면 하는 거지. 받고 싶은 생각이 없이 투자를 한, 저기 뭐야, 희생을 한 거라고. 그런데 잘 돼가지고 자녀가, 아우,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충분히 받아서 나도 사랑해요 라고 하면은 그게 효도지. 강요되지 않은 효도는, 아, 부모의 은공과 은덕을 알아서 내가 부모님께 좀 더 잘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 하는 게 효도지. 막 빚내가지고 부모가 나한테 이억을 투자했으니까 내가 삼억은 갚아야지, 이건 효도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자녀가 잘 되는 것이 무엇이 된 거야? 이, 이 인생의 보람이 된 거야. 내가 희생을 해서 자녀가 잘 되면 보람이 있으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자녀 자랑하고.
어?
자녀, 자녀 자랑하고 다니고.
그건 이 보람이 아니지. 어.
아니,
그건 뭐 한 거야? 내 투자가 잘 됐다고 성공팔이를 하는 거지. 물론 있어. 이 시대에도 이런 성공팔이가 있었지. 그런데 삶의 보, 보람이었던 것들이 뭘로 바뀌냐면은 이렇게 자랐던 이 자녀가 뭐는 모르고, 사랑이 뭐야?
사랑은 뭐,
나를 밟고서라도 일어서자라는 이 사랑을 모르고 뭐만 남아있어? 요것만 배웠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녀한테 또 가는 거야.
뭐는 빠지고 사랑은 빠지고 뭐만 남았어?
사랑,
이 보람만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보람이 뭐가 되는 거야?
의,
보람이 아니라 욕망이 되는 거야. 응? 부모님은 나를 서울대에 보냈는데 내가 자녀를 서울대로 못 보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보람이 없는
보람 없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삶의 보람을 누구한테 찾기 시작했어요? 자녀한테서 찾은 거야. 부모는 뭐 하길 원했어? 자녀가 자기의 삶을 살기를 원했는데 자녀는 또 뭐, 뭐를 하고 있어? 그 다음 자녀에게서 보람을 찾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만 남아 있어요? 사랑은 사라지고 사랑은 없어지고 뭐만 남았어? 꿈만 남았죠. 무슨 꿈? 내 자녀가 응, 내 자녀가 욕망을 이루어지는 꿈만 남았죠.
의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왜 부모가 희생을 했는지 모르고 왜 성공 원했는지 모르고 뭐만 남았어? 성공하는 방법만 남았다. 다시 얘기하자면 What? What이 뭐예요? 부모의 희생. 왜 했냐? 왜 했을까요? 가난을 상속하지 않기 위해서. 가난 상속을 안 하기 위해서 희생을 했는데 부모의 희생과 상속은 모르고 뭐만 남았어? 어떻게? 성공하는 방법. 그것만 남은 거지. 부모가 나를 성공시키는 방법이 뭐였으니까? 좋은 학력이었으니까 우리 자녀도 뭐 해야 돼?
좋은 대학 가,
좋은 대학 보내서 뭐 해야 돼?
의사 해야 돼.
어, 왜 성공되냐? 성공이 뭐냐? 뭐, 이란, 어.
성공이라는
성공이란 성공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뭐만 남아있어요?
성공팔이
뭐만 남아있어요. 요거 파는 애들을 뭐라 그래? 성공팔이라고 하는 거죠. 이 시대가 뭐만 남아있으면 돼? 야, 어떻게 하면은 부자가 될까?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은 어? 돈 많이 벌까? 이런 얘기만 있지. 뭐는 없어? 야, 성공이란 게 뭐야? 왜 성공해야 돼? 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세대들한테는 뭐라 그래? 예전에는 이 성공을 왜 해야 됐을까요? 이 세대에는 왜 성공을 했어야 돼? 왜 나를 밟고서라도 일어서서 성공을 했어야 돼, 자녀가?
가난에 사랑했으니까.
어, 배고프니까. 그러니까 배고픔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내 가난을 물려주면 안 되잖아. 이 지긋지긋한 배고픔을 살면서 사는 순간순간이 배고팠던 이 가난들을 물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성공을 해야 돼.
그래서 성공이란 배고픔을 해결해야 되는 거고, 왜 성공을 해야 돼? 이게 대를 끊어야 되니까. 대물림을 끊어야 된다고. 가난의 대물림을 끊기 위해서 성공을 했어야 된다고. 그거 어떻게 성공을 했어요? 대학을 가야지. 이게 이 시대의 성공이었잖아. 근데 지금은 배고파요?
아니요.
내가 지금 가난하게 살면 자녀도 가난하게 살아?
자녀를 안 낳아.
그러니까 뭐가 돼? 그냥 대학만 가는 거야. 대학만 가야 되는 것만 남은 거지. 그러면 지금 대학 가면 성공하는 거냐 이거지. 그러니까 배고픔이라는 것은 다 사라졌잖아요. 지금 굶어 죽는 사람이 어딨어. 그쵸? 자존심 때문에 죽는 거지. 우리가 자존심만 버리면 어떻게 살 수 있어요? 배고프지 않게 살 수 있다고. 이 나라가 그래요. 조금만 자존심 버리고 조금만 내가 부끄러움만 참을 수 있으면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안 된다고. 근데 뭐를 가르쳐놨어? 대학에 안 가면 인간이 아니잖아. 음. 내가 그런 거 타러 다니면 인간이 아닌 거잖아. 그 자존심만 만들어 놔가지고 그래서 죽는 거지. 배고파서 죽을 일은 없다고, 우리나라 자체에서는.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거야. 배고픔은 사라졌는데 삶의 방식은 아직도 배고픈 방식이잖아. 그럼 이제 물어봅시다. 왜 대기업 가야 돼? 왜 대기업이야? 왜 의사야? 또 왜 탄탄한 직업이야? 그럼 왜 사, 사교육을 받아야 돼? 이거의 질문에 대답을 해봐야 된다고. 대답할 수 있냐는 거지. 이거 안 하면 죽습니까?
아니요.
이거 안 하면 죽어요? 이거 안 받으면 죽냐고. 이때는 죽음의 문제였다고, 죽음. 이 배고픔이란 건 죽음의 문제였다고. 삶과 죽음의 문제인데 이건 삶과 죽음의 문제인가 아닌가? 아니라고. 해결이 됐다고. 그럼 뭘 해야 돼? 뭘 해야 된다고. 근데 이걸 왜 못하는지 또 봅시다.